인터뷰 끝. 아, 말씀하십시오.
네, 다들 고생했어요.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했어 진짜.
얼마 전 대통령 행사 가이드 알바를 마치고 며칠 후 가이드팀 대장님이었던 민규님한테 전화가 왔다. 완지 나보, 우리 북조 폭포에 사점 답사하러 가는데 같이 갈려? 그 말을 듣고 문득 스치는 생각이 있었다. 오 년 전 아프리카를 종단하면서 오늘만 사는 사람처럼 여행을 했었다. 그런데 그때도 우간다에서는 여행은커녕 한 달 내내 삽질만 하면서 팔백 그루의 나무만 심었던 것이 아닌가. 그래 맞다. 정작 우간다에서는 한 번도 여행을 해본 적도 없었고 또 생각조차도 안 하고 있었다.
아이고, 여기가 지상낙원입니다, 여러분.
나도 드디어 우간다를 좀 돌아보는 건가 하는 기대감과 함께 나는 출발하였다.
여기가 나쿠마 빌리지라는 곳인데, 아, 아이스크림. 여기 피자헛이 생겼습니다. 다음에 먹으러 와봐야지. 피자헛, 진로, 소주.
델라 National Stadium.
와우, 와우.
Wow. A매치를 할 수 있는 유일한 크, 크기의 축구 경기장이에요.
아, 안녕하세요, 여러분.
원자폭탄에,
원자폭탄입니다.
응?
저는 지금 캄팔라에서 진자로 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옷, 옷도 아무것도 안 들고 오고 세안도구도 아무것도 안 들고 왔습니다. 내일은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아, 진짜 예쁘다. 여기가 녹차밭이라고 합니다. 윈도우 배경화면.
더 멋있는 데 있어요.
조금 더 가면 더 멋있는 데가 있다고 합니다.
시작했습니다. 여기
시작했습니다.
여기 지금 여기는 깎았어.
자, 양옆으로 나.
여기를 깎았는데 제일 앞.
우와.
Lions roaring in the morning sun, searching for a longer day.
오, 마, 마비라 Forest.
마비라 Forest.
People feeling like the light has just
<clears throat> 여기 원숭이가 이 나무에서 저 나무로 넘어가.
진짜요? 이렇게 먼데요?
어, 너 뛰어 넘어가는데.
우와. 이거 좀 역시 캄팔라를 좀 벗어나야 돼.
my name. Grass green and so alive.
마비라 Forest에 내렸습니다. 저 버리고 가신다고 내려주셨습니다.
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<laughs> 버려!
내렸으니까 빨리 가자.
안 됩니다. 사진 찍어주세요.
Life is happy, but it's so insane. We must merely make a start.
됐나?
Savannah, I'm coming home. Savannah, we'll never be alone.
지금 메모리 카드를 정리를 하고 있는데 지금은 새벽 두 시가 넘었네요. 어, 이게 제가 이렇게 들고 있거든요. 고장입니다. 슬프다. <laughs> 그리고 이것도 고장이 났습니다. 외장하드가 있긴 있는데 그 뭐냐 이게 좀 충격에 약하지 않습니까? 근데 구글 드라이버를 제가 일 테라로 업데이트를 했거든요. 여기서 인터넷으로 올릴 수가 없어요. <laughs> 소용이 없어. 아무튼 저는 오늘은 이렇게 하고 내일 또 가야 되니까 지운 게 하나도 없어. 여기선 지마켓이 없어. 지마켓이. 아, good night. Good morning. 아침 챙겨야 돼. 지금은 그래서 지금 여기는 일곱 시입니다. 오늘은 씨피폴로 출발합니다. 지금 여기는 진자입니다. 어, 자마. 아무것도 안 들고 왔습니다. 뭘 아무것도 안 들고 왔냐면 션 선크림 없습니다. 아니 이런 쓸데없이 이런 디에스엘알만 막 들고 오고, 근데 씻을 건 안 들고 와서 어제 칫솔을 샀는데 이거 무슨 수세미 같습니다. 소리 들리죠? 나 이게 이를 닦는 건지 운동화 빠는 건지 잘 모르겠네. 이렇게 저는 아무것도 안 들고 왔습니다. 오늘은 씨피폴로 갑니다. 아야.
더 가서 이길로 꺾었어야 되는데 인연이 이상하게 알려줬네. 이 길인데 십으로 알려주네?